네, 여러분, 나온 김에, 제 이거, <laughs> 아이캠퍼 아이옥스 리뷰 좀 해드릴게요. 지금 바람이 좀 불어서 오디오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제가 자막 많이 넣겠습니다. 어, 먼저, 닫힌 상태는, 이 사이즈가 어, 이 정도인데, 어, 뭐, 거의 정사, 정용면체 사이즈인데, 닫힌 상태에서, 이 양쪽에, 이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들수 있고요. 무게는 꽤 가볍습니다. 물론 이 안에다가 뭐를 넣느냐에 따라서 무게는 많이 달라지겠죠. 어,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가 나와서 캐리어처럼 이렇게 끌고 다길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그것도 이제 장점이라고 할수 있겠죠. 다음에 이제 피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레치를 양쪽에서 이렇게 풀면은 먼저 이거를 그냥 이렇게 그냥 드러내야 돼요. 그냥 드러내고 나면은 이제 얘를 이렇게 푸는데, 먼저 이렇게 이 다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다리들을 이렇게 스크루를 해가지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끼는 거예요. 끼고, 이제 여기도 이렇게 이쪽에도 끼고, 이렇게 끼고 나면은 이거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펼치면됩니다 펼치고 여기 다리 조절을 이제 할수 있어요 네. 이 다리 조절을 할수 있는데 가지 다리 조절해주고 레벨을 맞추고 네, 이거는 제가 아마 제 생각에는 돈 따로 내고 산 액세서리 같은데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가지고 얘는 이제 높이 조절 이제 가능 어휴 빠져버렸네 얘 높이 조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보통 랜턴 같은 거 달아놓는 거그 다음에 이 안에 공간 보여드릴게요 이 안에 이제 저는 지금 이 가스통을 이제 들고 다니는데 어 가스통 꼬스 가스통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이제 뭐 음식, 음식거리 이런 거 놓고 다니죠 여기다가 뭐프라이팬이든지 뭐 이렇게 자주 쓰는 것들 넣을 수 있어요 공간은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제가 이제 따로 산 액사설인데 저 이제 이걸 샀어요. 가지고 이거는 이게 자주 쓰는 뭐 숟가락, 포크, 뭐 젓가락, 칼, 뭐 가위 이런 거 이제 꽂아 놓을 수 있는 거고요. 이 아까 뺐던 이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면 은 이제 셋업은 거의 끝났는데 마지막 셋업은이 가스통을 달아야 되겠죠. 이바이캠퍼에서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이 어댑터가 따로, 이거랑 기개가 같이 달려, 달려 나왔어요. 아주 미국에서 사는 이 프로판 가스를 사면은, 얘를 먼저 여기다가, 이렇게 돌려가지고 설치를 한 다음에, 이 밑에다가 돌려서 끼면은, 어, 이렇게 이제 돌려서 꽂으면요. 얘네들은 이렇게 이거를 펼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예, 펼칠 수가 있고요 네. 불키는 거는 이걸 이제 돌려가지고, 가스가 나오는 소리가 나면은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불이 붙습니다. 이제 이제 불 조절을 이렇게 할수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끝은 꺼지는, 꺼지는 거예요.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장점부터 얘기, 말씀드릴게요. 일단, 불 바로 있고, 여기 앉아가지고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거가 좀, 좀 장점인 것 같아요. 보통 이제 키친 따로 세럽하고, 불 따로 세럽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건 이 하나의 다 통째로 돼 있고, 이 안에 필요한 식기랑 음식까지 다 가지고 다닐 수 있으니까 어, 그거 좀 장점이죠. 이이 이 단면은요, 이 이게 나무인데 이이 표면이 닦기가 굉장히 쉽고 뜨거운 거 올려도 되는 어, 그런 표면인 것이 솔직히 어, 좋죠. 자잘한 이제 안 좋은 점들 굳이 얘기해 보자면은 이게 고정이 안 돼서 이게 왔다 갔다 거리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게 불이 이게 자꾸 이게 빠져요 잘 처음에 왔을 때 여기 이제 꽁박킹 있었는데 꽁박킹 금방 날라갔고요뭐 하루 처음 출때 벌써 날라가지고 이 자꾸 이게 빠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조금 아쉽고요그 다음에 이게 보면은 이게 스토브 하나당 가스 하나를 쓰잖아요 가스 하나로 충분히 두개다킬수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꼭두 개가 없으면은 하나가 다 따르면은 하나밖에 스톱을 못 쓰는 게 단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이런 것들을 끼는 거예요. 솔직히 이렇게 돌려서 끼는 것보다 그냥 꽂을 수 있으면은 시간이 더 빠를 것 같은데 이걸 이렇게 돌려서 끼게 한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리 이제 높이 같은 거 조절할 때요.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조절하긴 했는데. 이거를 꼭두 손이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조절한 다음에 얘를 잠그려고 하면 자꾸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이게 자꾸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거를 위치를 맞춰가지고 이제 쪼여야 되는데 이거보다 제가 이제 느끼기에는 이뭐 다리, 특히 다리 그냥 높이가 조절되면은 돌려가지고 잠그는 시스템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하면 솔직히 훨씬 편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주 짧게 얘기해봤는데요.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은 시스템 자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제 필요한 거다 있고, 저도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에, 보통 일반 의자에 앉아가지고 먹을 때 높이도 딱 맞고요. 단점이라고 치면은 일단 이 사이즈 자체를 생각을 하셔야 될것 같고요. 사이즈는 이제 장점이자 단점이죠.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많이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 사이즈 때문에 이거를 실고 다니기가 솔직히 조금 불편합니다 특히 사람들이 많이 올때 차에다가 사람을 많이 태워 대면 뭐 이런 작은 점들 개선하면 은 훨씬 좋은 제품이 될것 같고요 가격 같은 경우 지금 정가가 제 생각에는 조금 비싼 것 같아요 저는 투요도 해가지고 훨씬 싸게 샀는데 저는 한 350불 이렇게 주고 샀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바퀴도 달려 있고 핸들도 있으니까 끌고 다니기 쉽고 피크닉 갈때 굉장히 좋고요. 아 저처럼 오지 캠핑 다닐 때는 어, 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 뭐그 어, 정도로 하겠습니다. 뭐 다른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따로 질문 을 주시면 은 제가 한번 성심성의 뭐, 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